지금 배터리가 떨어져 버렸어요. <laughs> 돈이 없어 안 산 게 아니라 준비를 못했어요. 예, 하나님이 진즉 알려줬으면 사올 건데 못 사왔습니다. 예, 저는 아마 여러분들 제일 막둥이에요. 지금 제가 불교 독실한 그 모 회사 신도 회장을 하다가 지금 교회로 온 지가 10개월 7일이에요. 오늘부로. <laughs> 작년에 7월 5일 날 처음으로 교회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10개월 7일. 왜냐면 저는 이제 7080 세대예요. 원래. 그때는 이제 우리가 남녀가 사귀게 되면 뭐 그런 거 신경 안 썼는데 요즘 젊은 세대들은 뭐 남녀가 사랑을 하게 되면 처음 만나면 50일 기념일, 100일 기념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신세대니까 이제 이렇게 날마다 하루 가는 것을 예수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가지고 이 날짜를 하루하루 쉬고 있습니다. 신세대가 돼가지고. 그래서 절대 안 잊으려고 10개월 7일 됐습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은 진짜 특별하신 분들을 많이 모셨어요. 제가 이제 믿었지만 또 전도를 오늘 5명을 했어요. <laughs> 대단하죠? 근데 사실 전도 온다고 오란 게 아니라 놀러 오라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오늘 특별한 분인데 지금 사무실을, 예? 평양하고 개성에 사무실을 가지고 계시고 아주 중국 사업을 엄청 크게 하신데 이번에 또 중국 들어가시면 북경에서 어디죠? 그쪽 갔다가 바로 평양 사무실로 가십니다. 이분은 아주 여러분들 명함 교환하시고, 예, 그시게 되면 엄청나게 중국에서 뭐 산삼이나 한 뿌리 갖다 줄 거예요. 아마 분명히. <laughs> 중국은 워낙 개발이 안 돼가지고 땅만 파면 산삼, 땅만 파면 개성에 계시는데 땅만 파면 우리나라 유물이에요. 고려시대 수도가 어디죠? 개성. 거기에 계셔가지고 지금 거기에 그 고려자기 국보급을 한 10점 캐놨다는데 다음에 오실 때 내가 꼭 가져오시라고 부탁했는데, 예, 김홍택 대표님 일어나 보세요. 박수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명함도 받으시고 눈을 좀 마주쳐요. 그러면 다음에 오실 때 아마 산삼 지금 그 어디죠? 개성에 무슨 산 있죠? 엄청나게 <laughs> 가지고 오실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여기서 아마 제일 86세예요. 여기를 우연찮게 여기를 놀러 왔는데 이분은 지금 온누리교회 다니신 분인데 지금 86세인데 거기서 요로 제가 전도를 해버렸습니다. 황재인 여사님 일어나 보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제 온누리교회 안 나간대요. <laughs> 오늘 못 가고 여기로 왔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저 뒤에 모자 쓰고 완전 미인입니다. 고향이 전주고 오화랑 회장님 아주 큰 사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심양에서 큰 그 은행 관계된 일을 하시다가 또 고국이 좋아가지고 오셨는데 최상웅 대표님 빛나세요. 심양에서 오셨어요. 그리고 저하고 이제 그 우리 옥션진 우리 저희 회사가 이제 가지고 있는 ABC 코인하고 협력 관계를 갖고 있는 그 쇼핑몰 대표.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거에서 뭐 100% 저희들 쇼핑몰을 다 살 수 있어요. 대표 김상훈 대표님을 인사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 여기 나중에 동영상 보면 그 연속살인이라고 그 저희들이 이제 영화 제작에 들어가요. 연속살인 옛날에 82년도 80 의령에서 우승경이 60 몇 명을 다 사살해 버렸어요. 그것을 극본화해 가지고 우리가 영화 촬영에 들어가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 필요해요. 엑스트라가 한 100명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트럭에 실어가지고 이제 내려가서 직접 찍어야 돼요. 근데 그냥 공짜로 온 게 아니라 다 개런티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희들 엑스트라로 다 픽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64명은 화면에 나와요. 죽는 역할을 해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화면에 나오죠. 저기 우리 그 연속살인의 감독 지상하 감독님 저 일어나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제가 15년 전에 옛날에는 점집을 참 좋아했어요. 예? 불교를 믿다 보면 전보로 많이 다녔는데 그때 제가 무속인 어머님이 삼으신 분이 어저께 와가지고 내가 전도를 했습니다. 박수 한번 대. 이승우 어머니 나오세요. 다시 이제 교회로 올지 안 올지는 근데 오늘 여러분들 떡국을 이승은 어머님 요 신의 딸입니다. 근데 올지 안 올지 제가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떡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윤중한 같이 부부예요. 자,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좀 이따 앞길이 궁금하면 몰래 가서 물어보세요. 공짜로 오늘은 봐주니까. <laughs> 앞길이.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안 되겠죠. 예.
저도 열심히 하나님을 원래 믿던 사람이에요. 춘영교회 다녔어요.
아, 박수 또 한 번.
옛날에 충주에서 김찬희 목사님 교회 저기 중학교까지도 열심히 다녔습니다.
다니다가 그럼 불교로 가신 게요?
아니요, 이제 갑자기 우리 딸이, 저희 딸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기도만 열심히 할 뿐이에요.
들어오니까 들어오니까 하도 시끄럽게 해야 되잖아요.
<laughs> 같은 길을 가고 있어요.
박수. 제가 오늘 엄청난 좀 전도를 했죠. 근데 예, 제가 요즘에는 제가 이제 하루하루가 내가 하나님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하루하루가 내 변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오늘 제가 아까 여의도 순복음교회 말씀이신데 제가 7개월 동안 한 번도 안 빠지고 새벽 기도를 다니고 있어요. 여의도 본당에. 예, 근데 오늘 주일이라 2부 9시에서 10시 예배를 보러 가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생전 가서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어요. 이제 저 새벽기도 갈 때 그 눈망울이 조금씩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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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이 흘릴 듯 말 듯 했는데 오늘 갑자기 이제 그 이영훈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모두 일어나서 그 찬송가를 부르라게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제 적어놨어요. 찬송가 잊어볼까봐. 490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이 노래를 딱 하는 순간에 같이 따라 부르는데 진짜 나도 모르게 나 이런 적은 평생 내가 5, 7년 닭뛰어 67 양쪽으로 눈물이 쫙 내리는 거예요. 근데 그 어떤 대목을 내가 감동을 받았냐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다. 배우리라. 이것을 듣는 순간에 내가 성공을 하려고 50년을 이 성공이라는 단어만 갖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갑자기 지금도 조금 이제 강의, 이 노래를 딱 듣는 순간에 아니 막 애기같이 콧물은 안 흘렸어요. 눈물이 쫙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를 10개월 전에 나를 여기를 전도해 준 애가 내 58년기 때 내 여동생이에요. 그란했으면 아직도 관세음보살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분명히 저는 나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내 여동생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동생한테 전화를 했지. 야, 오빠가 오늘 교회를 갔는데 이런 이상한 현상이 이렇게, 오빠 은혜 받았구만 그러더라고. 이거 은혜예요? <laughs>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그 자체도 좋고.
그 찬양 함께 하면 안 될까요?
아, 요거요?
네, 함께.
한번 틀어주면 네, 너무 좋더라고요. 이 가사가 좀 이따 이제 끝나고. 그리고 저는 항상 성경도 제대로 한번 못 읽었고 바쁘다 보니까. 근데 내가 딱 믿은 단어 처음에 한 3개월 후부터는 아, 이게 답이다. 이것을 얻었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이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아멘. 그래가지고 오시겠어요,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살아계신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